구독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국가직 시험 이후에 이제 다양한 수험생분들과 오프라인 그리고 학원 그리고 온라인에서 영어 상담을 하면서 공통적인 좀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7번에 2번 문제 전치사 until과 by를 틀리신 수험생들이 많이 계세요. 관련해서 제 개인적인 한번 생각을 좀 나눠볼게요. 우선 수험생들이 보통 영어 문법을 공부할 때 어쨌든 영어 문법이라는 게 어휘든 생활영어든 문법이든 독해든 다 5점씩입니다. 그 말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공무원 시험이 쉬운 문제도 5점이고 어려운 문제도 5점인데 1점 차이로 떨어질 수 있는 시험이니까 문법은 저는 개인적으로 틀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포인트가 시험 기출에서 나왔던 포인트에서 전혀 벗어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until과 by를 틀린 수험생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틀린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죠. 전치사 until과 by, 보통 문법 이론서에 다 있죠. 뭐 until은 어떤 지속이나 계속의 개념이 있고, 그리고 by는 뭐뭐까지, 이때는 완료로 쓰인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동사 finish가 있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여기 전치사는 until이 아니라 문맥상 by가 맞다는 거죠. 근데 이 문제 틀린 학생들은 이 until과 by를 몰라서 틀렸다기보다는 보통 수험생분들이 상담을 해보면은 이론서를 안 보고 요약서를 보는 경우가 있고요. 그럼 요약서를 본다고 했을 때 약간 우려되는 점은, 요약서라는 거는 강사님들이 각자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를 이론서에서 요약해 놓은 겁니다. 물론 until과 by가 빠진 요약서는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요약서는 짧게 요약해 놓기 때문에 수험생분들이 그냥 대강 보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냐면 이론서를 계속 안 보니까 뭐 하프 모의고사나 문제풀이에 너무 의존하는 것 같아요. 상담을 해보니까요. 근데 문제는 문제풀이에서 만약에 until과 by의 차이를 묻는 문제가 안 나온다면 까먹을 수 있다는 거죠. 잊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론서라는 거는 왜 중요하면, 물론 문법에 관련된 이론을 설명도 하지만 적어도 시험에 나왔던 기출 포인트 위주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뭐 영어가 뭐 쉬워졌다, 이전에 비해서 문법이 지엽적인가 안 나온다, 강사님들이 다양한 평이 많잖아요. 근데 저도 강사지만 실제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10년치를 기출을 분석해보면 글쎄요, 지역적인 포인트라는 게 과연 안 나올까요? 저는 나오는 것 같아요. 또한 지역적이다 지역적이지 않다는 거는 강사님들마다 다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 문제도 한번 볼까요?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배수사 다음에 as as 원급 비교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런 포인트 같은 경우는 배수사는 as as 원급 비교급 앞에 써야 돼요. 만약에 저 배수사가 as as 원급 사이에 쓰이면은 틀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건 지역적인 걸까요? <laughs> 아닌 걸까요? 3번은 요거 어떠세요, 여러분? Every other는 단수명사를 쓰면 매, 뭐뭐, 두, 뭐뭐 마다라는 뜻이 있어요. Every other 단수명사, 두, 뭐뭐 마다. 이건 지역적인 걸까요? <laughs> 아닌 걸까요? 4번 같은 경우는 in case라는 접속사는 여러분 접속사 파트에서 많이 배우죠. 지금 여기에서는 뭐뭐에 대비해서라는 뜻도 있고 만약 뭐뭐 한다면 if의 뜻도 있습니다. 이건 지역적인 걸까요? 아닌 걸까요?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수험생들이 혹시 앞으로 공무원 영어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이 계시다면 저는 생각했을 때 대안을 좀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이론서와 요약서를 고민한다면 저는 이론서를 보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론서는 양이 많죠. 부담스럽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시면서도 독해 문장을 읽기 위해서는 결국 문법 포인트를 아셔야 돼요. 아셔야 합니다. 왜냐면 문장 안에는 어휘, 어법, 구문이 있고 그럼 결국 독해를 읽기 위한 문법을 안다는 거는 결국 독해 문장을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읽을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요약서는 너무 문법 포인트 위주로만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포인트가 잘 정리가 되어 있냐? 그거는 또 별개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론서를 보든 요약서를 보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문제를 풀고 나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한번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인트를 적어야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100문제를 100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 그러면 문제를 보자마자 머릿속에 관련된 이론이 정리가 되어 있고 암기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걸 끄집어내야 합니다. 그러면 이걸 하기 위해서는 문법 문제를 풀고 나서 출제 포인트를 반드시 적어봐야 돼요. 적어봐야지 그나마 포인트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론서에다 단권화를 시키셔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단권화를 시키고 반복해서 회독해서 계속 봐야 합니다. 그래야 이해 암기 적용이 되는 거죠.
많은 수험생분들이 영어 문법을 쉽다, 집약적인 거 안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영어 강사로서 상담을 해보면 너무 아쉬워요. 어휘 생활영어 문법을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그 파트는 거의 다 맞추셔야 돼요. 만약에 모르는 포인트가 나온다, 모르는 어휘가 나온다 하더라도 소거법으로 충분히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론서는 계속 꾸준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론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론서를 꾸준히 봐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문법 포인트가 최대한 모아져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단권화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빠진 부분이 있으면 문법 이론서에다 단권화 추가 정리하시고 계속 해독해 주시는 거죠. 세 번째, 요약서보다는 그래도 문법 이론서가 나은 점은 목차가 제대로 잘 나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관련된 문법을 찾아보기가 좀 더 쉬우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문법이라는 거는 꼭 문법 문제만을 푸는 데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시면서 독해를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독해를 읽기 위한 문법으로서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참고해 보셔가지고 공무원 영어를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공무원 영어나 아니면 공무원 전과목, 학습 상담 또는 수험 상담, 고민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